형쌤입니다. 확률 내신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제 1번 볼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두 번째 나온 수가 첫 번째 나온 수보다 클 확률. 그러면 이 첫 번째 나온 수를 A라고 그러고 두 번째 나온 수를 B라고 하면 지금 A가 나온 수 중에서 B가 더 클 확률 그 얘기죠. 이 A가 이게 조건부 확률입니다. 그러면 A가 첫 번째 확률이 눈의 수가 뭐가 나오겠죠. 그죠? 그 눈에 나온 수를 그 눈의 수를 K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나온 수는 뭐가 될까요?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숫자만 있으니까 K보다 큰 거는 6-K개죠. 이게 K보다 큰 수의 개수죠. K보다 큰 수의 개수. 그러면 K보다 크려면 이 K는 또 1부터 6까지 다 되는 게 아니고 큰 수가 존재해야 되니까 5까지만, 6은 포함하지 말고 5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맨 처음에 K가 나올 확률 얼마예요? 하나 나오는 거니까 6분의 1이죠. 독립법칙이니까, 독립시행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 곱의 법칙에서 6분의 6-K 이렇게 이 곱의 법칙에 의해서 두 개를 곱해가지고 1부터 5까지 요 시그마에서 더하면 계산이 편리하고 어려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잘 답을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하니까 36분의 1 빼고요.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6-K가 되고 결국 36분의 1에다가 5 곱하기 6 상수 곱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K는 자연수 약공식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죠. 해가지고 요걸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답이 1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예제 1번 볼까요? 예제 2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짝수의 눈이 나온 사건을 A라고 그러고 6의 약수의 눈이 나온 사건을 B라고 그러고 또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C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먼저 따져볼까요? A의 사건 짝수의 눈은 2, 4, 6이죠. B는 6의 약수는 1, 2, 3, 6이죠. 그 다음에 C 사건은 소수 2, 3, 5죠. 그러면 각각의 확률은 구할 수 있어요. 그죠? PA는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고 PB는 6분의 4니까 3분의 2고 PC 확률은 또 2분의 1이죠. 지금 서로 독립사건을 물어봤습니다. 이 독립사건의 정의가 뭔가요? 수학적인 정의, 독립사건은 PA 교집합 B가 각각의 확률이 곱의 법칙 성립할 때, 요럴 때죠. 요럴 때가 독립사건입니다. 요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요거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1번 보면 A와 B, 일단 A하고 B의 교집합의 요 사상을 생각해 보면 A가 짝수이면서 6의 약수인 거, 짝수이면서 6의 약수인 거는 2하고 6이죠. 2하고 6이 있습니다. 그럼 P, A 교집합 B가 3분의 1인데 이것이 PA 곱하기 PB하고 같은가 이거죠. PA가 2분의 1이고 PB가 3분의 2니까 3분의 1이 돼서 같네요. 그래서 이거는 A하고 B 사건은 독립입니다. 2번 A와 C 교집합 눈의 수를 생각해 볼까요? A는 짝수이면서 A하고 C 짝수이면서 소수인 거 2밖에 없죠. 2밖에 없죠. 그러면 P, A 교집합 B는 6분의 1인데 이게 PA 곱하기 PC하고 같은가 그 얘기죠. PA하고 PC를 곱하면 얼마예요? 4분의 1이죠. 아, 이건 다르네요. 그래서 이건 독립이 아닙니다. 다음에 세 번째 B하고 C하고 교집합 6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거, 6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거 2하고 3이죠. 그러면 P, B 교집합 C가 3분의 1이 된 거죠. 그거와 이것이 PB 곱하기 PC하고 같은가 이거죠. PB하고 PC를 곱하면 얼마예요? 약분해서 PB하고 곱하면 3분의 1이네요. 아, 이것도 같네요. 그러니까 요거 같고 요거 같고 결국 독립인 것은 1과 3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예제 3번 볼까요? OX 표를 하는 문제가 5문제가 있다 그랬습니다. 마음대로 OX를 체크할 때 적어도 한 문제가 맞을 확률. 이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는 뜻이니까 이거는 반드시 여사건 확률을 구해가지고 여사건을 생각해야 됩니다. 확률을 구해가지고 이 여사건의 확률을 P바라고 하면 1에서 P바를 빼주는 식으로 계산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적어도란 말 나오면 기억해야 됩니다. 여사건. 여사건의 내용이 뭐예요? 다섯 문제 모두 틀릴 확률 그겁니까? 이거죠? 다섯 문제 모두 틀리는 겁니다. OX 문제니까 맞출 확률도 2분의 1이고 틀릴 확률도 2분의 1이죠. P가 2분의 1이고 여사건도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결국 2분의 1을 독립시행이니까 다 5번 곱한 거죠. 그래서 전체 확률은 1-2분의 1의 5승이 돼서 32분의 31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나오는 문제들 다양한데 문제 해석, 이 확률 문제, 확률 통계는요, 문제 해석을 잘 봐야 됩니다. 그거를 잘 이렇게 체크를 하고 밑줄 긋고 해가지고 그 조건을 놓치지 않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에서 만나보겠습니다.